재료를 보고 이 회사의 개별적인 호재고 재료면은 대주주와 짜고 1, 2년 동안 매집하는 게 가능하다고요. 그래서 그 매집하는 구간에서 왜 횡보를 하고 이렇게 쑤시는 차트가 나오냐면요. 이렇게 아래로 계속 꼬라박고 매집을 하는 세력이 없다니까요. 왜냐면 다시 이렇게 다 들어올리고 이렇게 급등시키려면 돈이 몇 배로 더 들어요, 여러분. 아시겠습니까? 그래서 적당히 기간 조정이라고 하죠. 시간을 옆으로 끌어버리고 횡보를 하고 그래도 물량이 안 나오면 조금씩 쑤셔가지고 물량 받아먹는 걸 매집 차트라고 하는데 대아티아이에서는 그런 매집 차트가 아니라니까요, 여러분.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이거 재료와 호재가 뭐냐고요. 트럼프가 당선되기도 전에 여기에 있는 세력들이, 예? 2018년도에 통일 호재가 있는 걸 알아가지고 이 대한민국, 예? 대한민국 코스닥 이 구멍가게 같은 시장에서 얘를 작전을 친다? 차라리 그냥 미국 시장 가서 그 넓은 데서 재료가 넘치고, 예? 그렇게 엄청 큰 시장에서 작전을 치지. 뭐 여기까지 와가지고 대아티아이가 대단한 거라고 2009년부터 매집을 했겠습니까? 국정원도 몰랐다니까요. 국정원도 트럼프가 될지 힐러리가 될지 그 당시 어떻게 알았겠냐고. 2009년도, 10년도, 11년도, 12년도에요. 생각 좀 합시다, 여러분. 그리고 이거를 나눠서 설명을 못하는 애들은 다 그냥 거짓부랭이라니까요. 그래놓곤 결국에 보면 회원 모집해가지고 돈 받아 처먹고 있어. 이런 사기꾼 같은 놈들. 그걸 또 돈 내고 배웁니다. 아직도 그렇게 속고 당하고 사십니까, 여러분? 정말 좀 답답해요. 자기가 잘 벌면 왜 회원을 모집해서 몇십만 원을 받아 처먹고 있습니까? 이걸로 그냥 편안하게, 어? 남한테 시간 쓸 바에 그냥 매수 매도 그냥 편하게 눌러놓고 지가 이걸로 벌어먹고 살지. 안 그렇습니까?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